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니엘 1장 8절과 이사야 26장 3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한결같은 마음, 뜻이 견고한 사람. 다니엘 1장 8절과 이사야 26장 3절 말씀입니다. 나그네 길과 같은 이 세상은 때로 힘들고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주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고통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축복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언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능력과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불의와 타협하지 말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 잘 믿는 그 삶에 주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축복이 나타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한결같은 마음, 이 말씀을 듣고 전하는 자녀에게 놀라우신 주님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송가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라는 이 미국의 마틴 목사 부부가 작사 작곡한 찬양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이 찬송은 1904년 마틴 목사님 부부가 9살 된 아들과 뉴욕주에 있는 이 Practical Bible Training School에 잘 섬기고 계신 이 데이비스 교장 선생님을 도와 몇 주 동안 찬양집을 준비하기 위해 방문했을 때 이 곡이 쓰였다고 합니다. 그때 마틴 목사님은 그곳의 한 교회에서 주일 저녁 설교를 하기로 약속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일 저녁에 그의 아내 이 시빌라 사모님이 심한 고열로 몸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도저히 아내와 어린 아들만 남기고 설교하러 갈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교회에 전화해서 아내가 아파서 못 간다고 전화를 막 하려고 하는데 이 9살 난 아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빠, 오늘 저녁에 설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엄마를 도와주실 거예요. 제가 엄마 곁에 있을게요. 아들의 이 말을 들은 마틴 목사님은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라고 믿으며 설교 말씀을 전하러 약속한 집회 장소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사람, 돈, 권세, 명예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십시오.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귀에 들리는 소리가 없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셔야 합니다. 라는 아주 강하고 담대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설교를 마치고 마틴 목사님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부인 이 시빌라 사모님은 병상에서 어려운 가운데도 한결같이 지켜주신 주님에 대한 그 은혜로운 그 은혜를 시로 써서 남편에게 건넸고, 마틴 목사는 뜨거운 감격으로 그 아름다운 시에 곡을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어떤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에 한결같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가족 모두 오르간 앞에 앉아 기쁨의 찬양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찬송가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이 찬양은 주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한결같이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 주 너를 지키리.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는 질병과 전쟁 그리고 재해로 인해 인간의 힘과 능력, 그 의지로는 불완전한 우리의 삶을 보장을 할 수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반석이시며 요새가 되시며 피할 바위와 방패가 되셔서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어느 날 바벨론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모든 재물을 빼앗아가고 사람들도 마구 끌고 나갔습니다. 끌려간 사람들 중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었는데 왕의 신하로 삼아 왕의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상에게 바쳤던 왕의 음식을 먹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옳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한결같은 마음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각오한 그들은 왕의 신하에게 왕의 음식을 주지 말고 채식과 물을 달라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열흘 후에 왕의 음식을 먹는 궁 안에 있는 다른 소년들과 비교해보라고 했습니다. 다니엘의 말대로 열흘 후 하나님을 향한 한결같은 마음을 지니고 정결한 음식을 먹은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상에게 바쳤던 왕의 그 기름진 음식을 먹은 궁중의 어떤 소년들보다 훨씬 더 아름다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숨을 위협하는 그 어려운 가운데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만 바라보고 말씀을 따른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심은 물론이거니와 지혜와 총명의 축복을 주셔서 그 땅의 어느 누구보다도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배경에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BC 722년에 멸망당하였고 그나마 남아있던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BC 587년 멸망당했습니다. 그 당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노예로 끌려와 그들의 삶의 자유를 다 빼앗기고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둠의 세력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힘들게 만듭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뜻을 정하여 한결같은 마음과 믿음으로 그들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죽음을 각오해야 할 그 엄청난 육신의 두려움과 고통도 하나님을 한결같이 믿은 그 마음으로 따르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견고한 믿음을 결코 흔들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우상에게 제물로 드려진 가증한 음식은 아무리 왕의 진미라 할지라도 신앙 양심을 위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음식이라고 말씀으로 금하고 있었습니다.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하나님 앞에 부정한 자가 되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바벨론 왕이 먹는 기름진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행여 초라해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정결한 음식을 먹을지언정 부정한 왕의 음식으로 자신을 영적으로 더럽힐 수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따르겠다는 다니엘과 이 세 친구의 마음은 하나님 마음에 꼭 드시는 한결같은 마음, 그 한결같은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본문 이 뜻을 정하여에서의 뜻을 나타내는 이 히브리어 레브는 마음, 정신 또는 의지라는 말입니다. 다니엘이 뜻을 정하였다는 것은 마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그 한결같은 은혜의 축복이 충만했던 다니엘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을 영적으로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미 다니엘의 정신 속에는 오직 주를 섬기려는 마음이 있고 사랑하는 마음과 주님께 영광 돌리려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정하여라는 이 숨은 정하다, 확립하다라는 뜻입니다. 다니엘은 주님의 뜻을 거스리는 왕의 명령이 떨어졌지만 즉시로 변함없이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한 그 간곡한 마음으로 그 마음을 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보기에 좋은 음식이라 할지라도 바벨론 왕이 먹는 우상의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마음 깊은 곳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지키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자녀가 주님의 말씀에 마음을 확고히 정하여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모하며 결단 있는 모습을 아주 귀히 여기시고 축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더럽히지, 이 자기를 더럽히지의 가알이라고 쓴 단어는 더럽히다, 부정하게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다니엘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더럽히지 않으려고 말씀에 먹지 말라고 한 산의 진미, 그 우상 숭배한 그 진미를 거부한 것입니다. 그 당시 바벨론에는 많은 신전이 있었고 우상의 제단이 많았던 곳이었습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들이 아무리 왕의 산의 진미라 할지라도 부정하기에 자신은 먹을 수 없고 채식과 물같이 아무리 작고 검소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축복해 주신 음식만을 감사히 먹는 한결같은 신앙의 모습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며 보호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지켜 채소와 물만 먹던 다니엘과 세 친구는 당시 왕실에 있던 우상의 제물인 왕의 음식을 먹은 그 어떤 소년들보다도 더욱 건강하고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환관장에게 구하였습니다. 여기서 구하니라고 하는 박화시는 찾다, 요구하다, 원하다라는 뜻입니다. 신앙을 온전히 지키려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자신을 영적으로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환관장에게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절대 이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다짐하면서 자신들의 목숨을 담보로 내놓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축복해 주셔서 바벨론 나라에서 왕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박수나 술객보다 10배나 뛰어나게 인간의 한계를 넘게 하셔서 사람들로 하여금 다니엘과 세 친구의 지혜와 능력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것을 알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결같은 마음의 일꾼으로 쓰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17장 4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두 번째 본문 이사야 26장 3절 말씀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의지하고 마음이 한결같은 자에게 완전한 평안을 주신다입니다. 본문의 심지가 견고한 자는 어떠한 환경과 처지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마음과 그 생활이 한결같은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결같은 마음, 또한 마음의 심지가 견고한 사람, 예체르 사무크의 영적인 해석은 이렇습니다. 마치 아이를 가진 산모가 잉태된 아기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생명을 걸고서라도 지켜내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흔들림 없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감당한다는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란 변덕이 없고 마음이 한결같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상대할 때 제일 어려운 사람 중에 하나가 마음이 변덕스러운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아무리 폭풍이 몰아치는 바닷물결 같아도 하나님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요동하거나 표류하지 않습니다. 이렇듯 폭풍우가 몰아치는 환경과 처지에서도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이 바로 심지가 견고한 자인 것입니다. 시대가 바뀌고 환경이 바뀌어도 세상은 모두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는 일편단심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은 하나님께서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신다. 완전한 평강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평강, 평화, 평안 이러한 말들은 모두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한결같은 마음을 지녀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주시는 완전한 평화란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재산이 넉넉하고 몸도 튼튼하고 모든 인간관계도 원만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하지 못한다면 그 화평은 전혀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화평하지 못하면 그 마지막은 멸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완전한 화평이란 인간의 힘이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복인 줄 믿습니다. 완전한 화평은 우리의 노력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에 따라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용서하고 나눠주고 이해하고 겸손하며 사랑하는 마음은 우리에게 평안이 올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평화, 이 완전한 평화, 평강은 하나님이 친히 통치하는 나라, 곧 모든 것이 완벽하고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세상엔 완전한 평화가 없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결같은 믿음을 통해서만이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맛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지가 견고한 자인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한결같은 사람에게 완전한 평화, 평강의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이 없는 그 이유를 5가지로 말했습니다. 그 첫째가 복수심입니다. 너 어디 한번 두고 보자, 이런 사람에게는 평강이 있을 수 없습니다. 둘째, 지나친 욕망입니다. 인간에게 욕망은 본능적으로 필요하지만 그래도 지나친 욕망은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셋째, 질투심입니다. 넷째, 분노입니다. 다섯째, 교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구원이시라는 변함없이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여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완전한 평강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요 우리의 산성이시요라는 신앙 고백으로 심지가 견고한 사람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선물로 주시는 완전한 평강을 누리며 사시는 한결같은 마음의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29편 11절 말씀해 보시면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을 살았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또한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 말씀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한결같으신 마음은 주님의 자녀에게 늘 하늘의 그 놀라우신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면 모든 것들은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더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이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을 믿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후 그의 관심과 생각 속에는 한결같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바로 나는 이제부터 오직 예수님만 알기로 작정했다는 확신에 찬 믿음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기 위해 눈물을 흘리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 매를 맞는 듯한 그 아픔, 생명이 끊어지듯이 아픈 그 고통을 겪고 있는 주님의 자녀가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른 주님의 자녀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한결같은 마음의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같은 십자가의 흔적, 수많은 아픔과 고통, 삶의 위기를 겪었지만 심지가 견고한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떤 환경과 형편 처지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심지가 견고하여 한결같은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뜻이 견고한 사람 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평화, 한결같은 마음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환경과 형편 처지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심지가 견고하여 한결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을 향한 뜻이 견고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평화, 한결같은 마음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한이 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한결같은 마음, 뜻이 견고한 사람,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